안녕하세요. 오늘 열왕기하 십오 장 기도하고 읽어볼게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또 주님의 역사하신 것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역사와 통치하심이 온전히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주님의 <coughs> 통치가 무엇이고 역사가 무엇인지도 알아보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coughs> 기도합니다. 아멘. <coughs> 십오 장 읽어볼게요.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laughs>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 제사를 드리며 분향드렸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삼십팔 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여섯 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 대 동안 이스라엘 왕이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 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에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에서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 아이벤 부녀를 갈랐더라. 유다 왕 아사랴 제삼십구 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 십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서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오십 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이 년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이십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이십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의 지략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가 아들 베가 제가 제이 년에 유다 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의 윗문을 건축하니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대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비교되어 보여지죠. 흑백 비교같이 말입니다. 남유다를 먼저 보면은 왕이 나병 환자 걸려서 말, 걸려서 이제 그 왕위를 자신의 아들 요담, 요담 맞죠? 아사랴구나. 아사라, 아, 요담 맞네. 요담에게 건네준 것 외에는 아무것도 문제가 없었어요. 나라는 평온했어요. 단 하나 산당에 제사 드리는 것만 있던 것, 그만 계속 남아 있었는데, 이거 뭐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되게 애매한 문제였어가지고, 음. 근데 이 북이스라엘은 보면은 계속해서 반란이 일어납니다. 한 달 다스리다 죽고, 이 년 다스리다 죽고, 뭐 길게는 이십 년도 갔는데 계속해 죽어요. 계속 반란이 일어나요. 근데 반란이 일어난 근원에 뭐가 있느냐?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채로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니까 어떤 일이 되겠습니까? 사람들도 그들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분명히 이거 되게 중요한 법칙이에요. 이거 대체 원리 법칙 이런 말 되게 싫어하는데 이거는 이제 법칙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은 내 권위 아래 있는 사람들을 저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힘으로 잠깐 누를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인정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모르겠습니다. 사단 나라에서는 뭐 다를까 모르겠는데 그거 되게 중요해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곧 내가 인정받는 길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뭐냐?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그 근거가, 내가 왕이 된 근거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이 백성, 이 왕들은 인정했었어야만 됐어요. 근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계속 반란이 일어나요. 어, 네가 왕이 되냐? 그럼 나도 왕 한번 해보자. 어, 네가 왕 되냐? 그럼 나도 한번 왕 한번 해보자. 이게 반복이 되더라는 것이에요. 어, 유다는 정반대였죠. 유다는 어쨌든 간에 한 번도 반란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딱 한 번 반란이 일어났다가 그 반란 일으킨 사람을 백성들이 죽여버리고 그 반란 일으킨 사람의 전 왕의 아들, 그, 그러니까 반란 당한 사람을 다시 왕으로 세워요. 왜냐하면 언제나 유다에서는 하나님이 자신을 왕으로 세웠다는 것만큼은 계속 붙잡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다, 유다가 다윗의 나라지 않습니까? 아, 참 눈이 많이 오네요. 다윗의 시대에 이런 게 있었죠. 어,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 다윗의 부하들이 사울을 죽이자, 죽이려고 하자 다윗이 말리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죽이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다. 말씀에 합하지 아니하다. 그걸 지켰더니만 삼백팔십 년인데 다윗 이후로 삼백팔십 년 동안 계속해서 반란이 한 번도 안 일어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인정하는 게 곧 내가 인정받는 길이에요. 음, 예, 그게 나와요. 그냥 계속해서. 근데 반대로 나는 저 사람 인정하지 못해. 이 인정하지 못해랑 죄 짓는 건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죄를 들춰낸, 뭐 죄를 들춰내보단 죄를 두고 아파가지고 얘기하는 건 인정하지 않는 게 아니라 죄 문제란 말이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난 저 사람을 인정할 수 없어. 저 사람 능력도 없고 뭐도 없고 다 없어 하는 사람은 어, 그 사람도 인정 못 받게 된다는 거예요. 아, 되게 내명한 현실이죠. 이 지금 십오 장을 읽으면서 저도 참 마음에 찔린 게 되게 많습니다. 과거에 참 그런 분들이 많았거든요. 참 인정하기 싫은 목사님들, 인정하기 싫은 리더들. 음. 여러분, 뭐 저와 같이 그런 찔림이 있다면 여러분 회개하시고 주 앞에서 이 지금 있는 자리에서는 인정하면서 들어가는 은혜가 있길 기원합니다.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일을 인정해야 저도 나도 인정을 받습니다. 꼭 기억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저질렀던, 제가 저질렀던 모든 하나님의 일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정했던 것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 용서 가운데 주님, 나로 하여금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역사들을 인정하는 은혜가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